입니다. 네, 오늘 보여드릴 마술은 카드 쪼개기 마술. 그러니까 진짜 쪼개는 거 아니고요. 네, 일단 쪼개는 마술이에요. 네, 일단 제가 먼저 그거 보여드리죠. 네, 여기서 스톱이라 말해주세요. 스톱이요? 네, 여기요. 잘 기억해 주시고요. 잠깐만. 저도 봐도 되는 거잖아요. 여기 오 하트네요. 네, 제가 이게 오 하트죠? 제가 한번 살펴볼게요. 네. 네. 기억했습니다. 아, 기억했습니다. 아니고요. 아, 죄송합니다. 네. 일단, 이렇게 오 하트를 여기 밀어놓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오 하트가 있는데요. 제가 하나, 둘, 셋 하면요. 카드가 3하트하고 2하트로 쪼개집니다. 네, 해법은요. 꼭 5하트 필요 없는데요. 저는 그냥 5하트, 3하트, 2하트. 네, 여기 5하트 뒤에, 여기 일단 5하트 뒤에 3하트, 3하트 뒤에 2하트를 놓는데요. 이렇게 놓고 이렇게 준비합니다. 그리고 이게 힌두 셔플. 이렇게 힌두 셔플 한 다음에 스톱이라 했죠. 자, 봐봐요. 여기 제가 이렇게 할 테니 스톱이라 말해주세요 하면서 다시 밑에다 놓고요. 그리고 힌두 셔플 하다가 스톱이라 하겠죠. 근데 자신이 잡고 있었던 이 5하트를 보여줍니다. 그러면 이건 5하트가 진짜 여기 가운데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5하트를 보여주는데 이제 아, 맞다, 저도 볼 수 있네요 하면서 여기 올려줍니다. 하는데요. 여기 마술사만 이거 일단 마술사만 보는데요. 여기 마술사를 보이는데요. 일단 이거 보는데 이 5하트, 3하트, 2하트 일단 이거 지금 해법이니까 그냥 보여드릴게요. 하면서 핑거 브레이크를 겁니다. 이게 다시 정리할 때요. 한 장처럼 보이게요. 한 장처럼. 그리고 이거를 위에다가 살짝 올려줍니다. 한 4분의 1 정도? 이 정도? 한 4분의 1 정도 올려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뒤집고선요. 여기로 5하트를 잡고요. 이 세 손가락하고 엄지손가락으로요. 그리고 이 손가락으로는요. 이렇게 쓱 하면서 이 3하트하고 2하트는 겹쳐처럼 보이는데요.
사실은 3하트, 2하트. 근데 이게 5하트인 줄 알아요, 사람들은. 이거 안 보여드리면요. 그리고 이거 지금 해보니까 보여드리는 건데 할 때 이거 이렇게 보여드리면 안 돼요. 먼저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이렇게 잡아서 뭐 한 다음에 딱 쪼개졌다고 말한 다음에 보여드립니다. 그러면 마술 끝입니다. 네, 이거는 글라이드란 마술이었는데요. 뭐 쉽고도 재밌게 볼 수 있는 마술이어서요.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마술이라고 제가 뭐 정했습니다. 뭐 제가 정하는 거 아니지만요. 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네, 그럼 연습 많이 하시고요. 좋은 하루 많이 많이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정쁘띠 정우성이었습니다.